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킁입니다. 제가 오늘은 드디어 제가 시킨 대왕 진블리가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서 혹시 누락된 건이 있을 수도 있어서 후기를 조금 자세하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이 좀 밤이라서 엄마도 주무시고 해서 좀 이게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조근조근 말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트위터에서 공지를 봤는데 잠옷이 제가 아마 잠옷도 같이 시켰을 거예요. 이게 기본 옷하고 잠옷이 아직 도착을 안 했다 그랬나? 뭐라 그랬지? 제가 나중에 띄워드릴게요. 그래서 잠옷은 따로 개별 배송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처음으로 구매해본 대왕인데 제가 아마 진블리를 입금 마감일 바로 전날? 그때 샀었을 거예요. 갑자기 꽂혀가지고 대왕에 좀 찌그러졌어. 배송 중에. 좀 마사지를 해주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진블리 석진 오빠 인형이에요. 뭔가 안고 자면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옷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게 기본 구성 옷인데 이게 석진 오빠가 입었던 옷이거든요. 정확히 어디서 입었는지 지금 좀 가물가물한데 이게 위기죠? <laughs> 이따가 입혀줄게요. 옷 안은 이렇게 기모처럼 보들보들하게 들어있고 옷에 이런 거 떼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까슬까슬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좀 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여기에서 떨어지는 건가? 이렇게. 초점이 자꾸 <laughs> 진블리와 얘 사이에서 오락가락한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떼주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떨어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옷하고 바지. 대왕 진블리인 만큼 통 사이즈도 꽤 크네요. 이렇게 고무줄이고 얘는 이런 재질입니다. 이렇게 꼭 잠옷은 따로 오겠죠? 꼭 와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대왕 진블리가 있어요. 대충 크기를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게 아이폰 XR 케이스고요. 이 정도? 그리고 제 손.
배송 중에 좀 찌그러져서 왔는데 생각보다 이게 좀 단단한, 진짜 부드러워요. 진짜로. 그래서 이건 나중에 조절을 해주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눈이 진짜 예쁘죠? 이렇게 석진 오빠의 매력적인 눈꼬리와 눈동자가 진짜 귀여워요. 입술. 귀 진짜 말랑말랑하다. 귀. 머리카락은 이런 애쉬 그레이 같은 색이고요. 화면색보다는 좀 더 연한 그레이색입니다. 뒤통수가 진짜 동글동글해요. 이렇게 엉덩이도 있고요. <laughs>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초점이 좀 왔다 갔다 하네요. 이렇게 좀 쓰다듬어줘서 좋을 것 같은 그런 뒤통수예요. 거의 사람 그것보다 완전 짱구두상인데 잘 온 것 같아요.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이런 상태고, 제가 다 찍어놓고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연락을 드려봐야 되니까. 근데 지금 보이는 상으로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이런 먼지들이 좀 묻어있는데 이런 거 떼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꺼질까서 진짜 부드러워요. 이 옷을 입혀주고 와보도록 할게요. 잘못 입힌 건가? <laughs> 거꾸로 입힌 건가? 거꾸로 <laughs> 아닌가? 어디가 앞이지? 잘 모르겠어. 어디가 앞인지. 이게 뒤인가? 앞뒤 어떻게 구분할까? 앞뒤 어떻게 구분하지? 이게 뒤인가? 이게 앞인가? 이게 아, 잘 모르겠어. 얘가 앞인가? 아, 일단 갈아입혔는데 이게 앞이면 어떡하지? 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<laughs> 이게 반대로면 어떡하지 또. 근데 아까 핏이랑은 좀 달라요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옷을 입혔습니다. 진짜 뭔가 확실히 이물질이 많이 묻어있나 봐요. 보이실까? 침대에 이런 게 진짜 많이 묻어요. 그건 좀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런 게 좀 많이 묻어있나 봐요. 이렇게. 이런 아이입니다. 얼굴형은 좀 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.